여러분이 이 씨디에서 한 가지라도 귀 기울여 들으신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잘 들으십시오. 활동을 성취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정기적으로 주간회의에 참석한다고 당신이 무언가를 성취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잘 들으십시오. 네트워킹이라는 말에 워킹, 즉 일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잠자코 앉아 있어도 소개가 일어나면 앉는다는 의미의 sit를 넣어 net sit라고 해도 되고, 단지 같이 식사만 해서 되는 일이면 먹는다는 뜻의 eat를 넣어 net eat라고 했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비엔아이 활동으로부터 비즈니스 소개를 받고 싶다면 비엔아이 시스템을 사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힘들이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비밀은 여전히 비밀로 남아 있습니다. 비엔아이에 참여한다고 그 이상의 일을 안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히 비엔아이의 시스템을 사용하면 당신은 더 열심히 일하는 대신 더 스마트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맥을 활용해 일을 하는 것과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수도 없이 많은 조찬회나 인맥 모임에 참석할 수 있지만 그 미팅을 활용해 일하지 않는다면 그곳으로부터 비즈니스를 만들어내지는 못할 것입니다. 끈기와 결의는 비엔아이에서 자신을 마케팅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 어떤 것도 끈기를 대체할 수 없다. 재능이 대신할 수 없다. 재능이 있음에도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는 널려 있다. 천재성이 대신할 수 없다. 인정받지 못한 천재는 또 얼마나 많은가. 교육이 대신할 수 없다. 세상은 교육받은 낙오자들로 가득하다. 끈기와 결의는 사업뿐 아니라 네트워킹에서 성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신이 뿌린 대로 거둔다 라는 격언을 믿는다면, 기버스 게인의 철학을 믿는다면, 충분히 많은 사람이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도와주면 당신이 이 세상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다면 오늘 결심하십시오. 비엔아이에서는 성공을 위한 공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잘 들으십시오. 첫째, 당신을 가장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직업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을 컨택 스피어, 즉 상생업종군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변호사, 회계사, 재무설계사, 은행원과 같이 흔히 서로 소개를 주고받는 직업군을 말합니다.
또 다른 contact sphere로 출장 뷔페, 꽃가게, photographer, 웨딩 컨설턴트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contact sphere에 누가 들어맞는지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을 당신의 비엔아이 챕터에 초대하십시오. 둘째, 당신이 돈을 어디에 쓰는지, 누구와 쓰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당신과 함께 사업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비엔아이로 초대해서 여러분이 그들의 사업을 도와주듯이 그들도 여러분의 사업을 도와주게 하십시오. 셋째, 어디에 가든 모든 멤버의 명함을 여러 장 가지고 다니십시오. 챕터 멤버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찾기 위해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사람을 만나십시오. 넷째, 주간회의에 정시에 참석하십시오. 방문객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멤버들과 약속을 정하십시오. 손님이 아닌 주인처럼 행동하십시오. 기회가 있다면 챕터 의장에게 한 달 동안이라도 visitor host가 되고 싶다고 말하십시오. 다섯째, 매주 당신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다른 것들을 얘기하십시오. 엘씨디와 메모리 훅을 사용하십시오. 구체적인 정보를 많이 줄수록 당신의 동료 멤버들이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이해하고 어떻게 당신을 소개할지 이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섯째, 다음으로 모든 주간회의에 당신의 비즈니스에 관한 유인물, 브로셔, 샘플 등을 가져오십시오. 일곱 번째로 정기 주간회의 이외에 여러분의 챕터 멤버들과 만나서 서로에 대해 더 많이 배우십시오. 서로의 사업장을 방문하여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보십시오. 여덟 번째, 브로셔, 초대 카드, 마케팅 자료와 같이 비엔아이가 제공하거나 소개한 자료들을 적극 활용하십시오. 이러한 것들은 당신이 비엔아이에 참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중요하고도 매우 가치 있는 혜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팀 플레이어가 되십시오. 다른 멤버들에게 헌신하십시오. 챕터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십시오. 봉사하십시오. 이런 것들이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로 전환됩니다.